안녕하세요. 즐거운 월요일 아침 워터. 예. <laughs> 예! 아이씨. 아이씨. 아. 야, 워터야. 이라. 아, 진짜. 아, 즐거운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 오늘부터 어, 센터 또 그 상차 시간이 바뀌는 바람에 어, 아침에 조금 늦게 나가서 상차하고요. 뭐 혼선이 좀 있었지만 뭐 그냥 어, 머릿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야, 이거 그냥 뭐, 어? 뭐 갔다 뭐 어쩌다 뭐 이런 생각 하지 말고 그냥 그 시간에 빨리빨리 그냥 어? 들고 날라서 빨리 그냥 어? 상차하는 게 편하겠다 싶어서 그냥 웃으면서 빨리빨리 했습니다. 오늘 또 개수가 많이 안 나와서 그렇게 힘들지도 않았어요, 사실. 어, 오늘 어, 백구십 개, 월요일이라 그런가 어, 물량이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덟 시입니다.
그러니까 제 구역에 뭐 나올 땐 많이 나오는데 뭐 또 안 나올 땐 안 나오고 뭐 구역이 뭐 빙글빙글 돌아가니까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도 뭐 그냥 어, 백구십 개 들고 아주 즐겁게 상차하면서 뭐 시간 그냥 질질 끌면서 나왔어요. 일단 개수가 수량이 적으니까 모르겠어. 어떤 사람은 아, 빨리 끝나고 들어가야지, 뭐 빨리 끝나고 집에 가야지 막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반면에 어, 느긋해져요. 그냥 오히려 시간이 어, 이제 이 시간이 이제 지금 여덟 시인데 뭐 그냥 아, 이거면 뭐 어쨌든 뭐 매일 끝나는 시간에 끝나겠구나. 늦게 시작을 해도 어차피 뭐 두 시 반은 안 넘기거든요, 그렇게 해도. 근데 이제 어, 상차가 좀 늦, 많이 늦어지고 뭐 했으니까 뭐 세 시, 네 시 끝나면 어떻, 어떻습니까? 남들은 뭐 다섯 시, 여섯 시까지도 일하는데 그냥 뭐 그거에 대해서 전혀 뭐 개의치 않고 연연하지 않습니다. 어, 저는 끝나고 헬스장 갈 시간만 주어지면 돼요. 그러니까 여섯 시가 넘어가면 안 돼. 그러면은 헬스장을 못 가니까 너무 힘들어서. 여섯 시가 안 넘어가면 되니까 뭐 할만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즐겁고요. 어, 아, 어제 근데 제가 이 어그로성으로 한번, 어? 얘기를 했잖아요. 제목도, 어? 좀 강하게 한번, 어? 올리고, 역시 그러니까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기왕 해주시는 거 시작과 동시에 좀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서 제가 진짜 실시간으로 일하는 어, 어, 생수 배달 라이브 방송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조건이 돼야 되니까 그러려면은 뭐 구독자분도 많이 늘어나야 되고 진짜 어, 간접적으로 체험하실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제가 정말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좀 신경 써서 이걸 보시는 분들께서 좀 좋아요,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어, 열심히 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근데 저는 뭐 열심히 하나 마나 뭐 어쨌든 뭐 그냥 제 얘기 항상 하는 거라 뭐 궁금한, 궁금한 거 막 메일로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제가 다 그냥 답변해 드리잖아요. 뭐 거기에 대한 부분 제가 뭐 하나도 속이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이건 이거고 저건 저겁니다. 이렇게 한다. 그리고 이제 이제 뭐 진짜로 근데 막상 이제 진짜 일을 시작하려고 하시면 두려움이 많이 이제 어 생기시고 힘드시니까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백 번 이해합니다. 저도 그 심정을 알기 때문에. 근데 오늘 제가 이제 어 어제는 일 끝나고 이제 아버지 모시고 엄마랑 같이 어 식구들이랑 감자탕집 가서 어 주말을 이제 같이 보냈습니다. 바로 뭐 길음동에 사시는데 이제 오시라고 하셔가지고 저쪽에 미아 삼거리에 저희 동네 쪽에 그 빼다구 감자탕 맛있게 하는 집이 있어요. 그래갖고 아버지가 퇴직하시고 나서 좀 어깨에 힘이 많이 빠지셨어요. 그래서 제가 신경이 많이 쓰이고 그러는데 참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저도 그렇습니다. 아, 정말 열심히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는 이제 그렇게 이제 집에 계시고 하시니까 아직은 더 하실 수 있는데 이제 뭐 회사에서 써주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을 보니까 조금 저도 아, 내가 더 이제 잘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막 듭니다. 어, 사십 중반이 되, 되고 나서 그걸 깨달았어요. 참, 오래 걸렸죠. <laughs> 아, 너무 오래 걸렸어. 돈을 잃고 나서 철이 들었다거나 해야 될까나? 그래, 그래도 뭐, 어? 어떤 사람은 아주 큰 돈을 잃어서, 아, 뭐, 저도 뭐 큰 돈이지만 그래도, 어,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제가 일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일을 하면서 버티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죠. 아, 아버지는 진짜 힘드셨겠구나. 예. 나도 지금 이렇게 힘든데, 아, 그동안 내가 아버지한테 이렇게 받은, 응? 그 은혜로 이렇게 내가 잘 살았는데 앞으로는 정말 실수하지 말고, 응? 어떤 해칫거리 하지 말고 눈 이렇게 양옆으로 막 돌리면서 딴짓하지 말고, 어, 정말 이 생수 일에 목숨 걸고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 제가 이 생수 일을 하면서 정말 목숨 걸고 한다고 생각하고 정말 하고 있어요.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 어, 열심히 하고, 어, 중간에 이제 오늘은 제가 뭐 또 이제, 이제 저희가 정산이 이십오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십, 매일 이제 이십오 일 정산인데 지금 이제 오늘 십육 일이니까 어제까지 해가지고, 어, 개수를 보니까 몇 개였더라? 사천, 사천, 사천 이, 사, 몇 개였지? 사천이백 개? 아, 사, 아, 사, 아, 사천이백 개였던 것 같아요. 사천칠백 개인지 이백 개인지 뭐, 오백 개 차이면 엄청난 차이기 때문에 하여튼 사천이백 개 정도 되더라고요. 어, 저번 달에 비해서는 조금 개수가 제가 계산해 보니까, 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조금, 조금. 뭐 조금 뭐 근데 뭐 개의치 않습니다. 연연하지 않아요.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리고 매일 말씀드리지만 개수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아요. 그냥 한 달을 통으로 보면 돼요. 되게 오늘 제가 백팔십 개, 백구십 개 들고 나와서 적은 것 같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루하루 따지면 되게 막 스트레스인데, 그냥 아예 오늘은 적었으면 뭐 내일은 많겠지, 아니 뭐 내일 적으면 아니 모레는 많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그냥 해야지. 이게 하루하루 하루하루 누적치가 쌓이다 보면 천 개가 되고 이천 개가 되고 삼천 개가 되고 사천 개가 되고 막 그렇게 됩니다. 이거를 막 그냥, 응? 오늘 시, 어? 이백 개, 어? 오늘 백팔십 개 했으니까 내일은 무조건 막 삼백 개 해야지 했는데 내일 또 삼백 개 안 나왔어. 막 그럼 실망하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응? 이렇게 뭐 나올 때 거기에 그냥 만족하면서 즐겁게 일을 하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아, 저는 그렇게 해요. 저는 뭐 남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진짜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스트레스 받는 그런 것들은, 어, 일적인 거로는 스트레스는 안 받아요. 그냥 그러니까 사람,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섞이면서 있을 때 뭐 제가 행동하는 거, 얘가 행동하는 거 이런 게 다 그냥, 그러니까 저는 약간 좀 그 민주주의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뭐든지 서로 약간 좀 공평하게 해야 되는 약간 그런, 음? 그런 스타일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행동 자체가 그 서로 다 약간 공평해야 된다고 생각, 보거든요. 그러니까 일찍 온 놈은 당연히 일찍 하고, 늦게 온 놈은 당연히 늦게 하고, 그거 저 공평하잖아요. 늦, 일찍 왔는데 빨리 하려고 그러면 그거 불공평한 거잖아. 그렇죠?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되게 좀 약간 짜증을 나는 거죠. 그러니까 배려 안 하고 막 이제 그런 거. 그리고 사람 가리고, 사람 막 사람한테 사람 막 가리고 편식하고 막, 어? 편애하고 편파적이고 그런 거 되게 싫어하고요. 공과 사를 구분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나는 얘가 조금 좋아서 얘를 조금 더 뭐 이렇게 신경 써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 제일 싫어하는 새끼는 여우짓 하는 뺀질뺀질거리는 새끼를 제일 싫어합니다. 딱 보면 보여요. 저도 제가 에어컨을 오래 하고 보조, 어, 기사를 많이, 어, 데리고 일을 했기 때문에 뺀질대는 거 그냥 보면 바로, 바로 보입니다. 그냥 아, 저 새끼는 뺀질이구나. 어? 진짜 꼴불견이죠. 조금만 힘들면 그냥 같이 조금만 힘들면 되는데 그거 싫어서 뺀질대는 애들 있는데 그런 거 보면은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좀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도 티는 안 내죠. 뭐 티 낼 필요 뭐가 있어. 뭐 나랑 관계 일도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는 그냥 무조건 비즈니스입니다. 인간적으로 절대 다가가지 않아요. 그런, 그런 사람들하고는. 그러니까 걔도 벌써 내가 싫어하는 걸 알기 때문에 친해질 수가 없어. 저는 사람 싫어하면은 바로 티가 나거든요. 스타일이 되게 좀 까칠해요. 생긴 거에 하는 짓에 비해서 까칠하고 좀 애새끼가 성격이 유하지가 못해요. 제가 나이를 헛먹었어. 어떻게 내가 성격이 그런 걸. 씨. 아, 싫어 만나지 마. <laughs> 안 놀면 되잖아. <laughs> 나도 안 놀아. 어? 어? 친구 없어도 돼. 난 어? 그런 친구 안 사귀어도 돼. 아, 아, 또 흥분이 되네요 이거. 아씨, 안돼 안돼 안돼. 스트레스 받지 마라. 스트레스 받지 마라. 아, 근데 제가 이게 참 살면서 참 바보짓을 많이 잘해요. 약간 약, 약지를 못한다고 해야 되나? 약간 무대뽀 정신이 좀 있어서 그냥 내가 이게 맞다, 옳다 생각하면 약간 좀 바꾸지 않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많이 합니다. 남들이 봤을 때는 엄청 다, 답답해 보이고 바보 같고 막, 어? 저 새끼 왜 저럴까 막 그런 행동을 하, 해요. 그걸 제가 아는데 그건 저도 못 고쳐요. 그건. 천성이 그렇게 타고난 걸 어떡해. 그냥. 아, 아쉽습니다. 근데 뭐 사람은 뭐 다 제각기 뭐 다 갖고 태어난 게 다 다르니까 뭐 저한테도 뭐 단점이 있으면 장점이 있고 뭐 그런 거겠죠. 저의 장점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저의 장점은 <coughs> 어 그냥 한번 꽂히면 뭐 열심히 하는 거? 그런 건 좀 제 장점인 것 같아요. 약간 승부욕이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뭘 해야겠다, 그러니까 뭐 사람한테 승부욕, 그럼 내 자신과의 싸움을 좋아하죠. 아우, 난 여기까지 무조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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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고 싶다 막 그럴 때, 그럴 때 뭐 일 년이고 이 년이 걸려도 끝까지 합니다. 제가 만족할 때까지. 아, 여기까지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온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까지. 근데 그런 적이 없기 때문에 계속 뭐든지 열심히 하는 거예요. <laughs> 바보 같죠? 에이, 그게 뭐라고 도대체. 아무것도 아닌데 따지고 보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아, 야, 근데 진짜 먹고 살기 진짜 힘들긴 한가 봐요. 어, 번호판도 금액이 막 오르고, 뭐 차도 뭐 중고차 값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진짜. 야, 이러다 뭐 일단 신차가 안 나오니까 뭐 반도체고 뭐고 뭐 이런 것도 막 많이 모자르고 그래서 차를 뭐 생산을 못 한대요. 그리고 뭐 포토도 지금도 계약하면은 뭐 네 달, 뭐 여섯 달 뭐 이렇게 걸린다는데, 중고차 값 장난 아니요. 번호판 값 장난 아니요. 참, 이게 정말 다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이제 좀 살아나야 되는 시기가 이제 왔는데 또 거기에 반해 어, 망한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뭐 저 포함이죠. 근데 저는 지금 망했다가 이제 겨우 어, 불이 꺼진 줄 알았는데 희망의 불씨가 요만큼 요만큼. 저 진짜 방역지원금 받아가지고요 정말 빚 십 원도 안 쓰고 받자마자 다 빚 갚았거든요. 정말 그래서 뭐 이것저것 다 떠나서 정말 저는 감사해요. 대한민국, 어? 대한민국에 감사합니다. 제 모가지가 달랑달랑 진짜 꺾이기 일보 직전에 어, 방역지원금이 나왔어요. 진짜 매출이 자, 저는 이제 에어컨 사업자여가지고 소상공인 거기에 안 들어가는 바람에 매출이 완전히 진짜 백 퍼센트 이상 급감을 해버렸어요. 그랬는데도 해당 사항이 안 된다고 돈을 안 주시더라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행정 그거를 신청을 했어요. 시, 저기 해서 나도 포함시켜 달라. 그래서 국세청에다가 뭐 자료까지 다 있는 거 뽑아가지고 다 제출했어요. 부가세 냈던 거, 종합소득세 냈던 거. 근데 요번에는 진짜 뭐 십 원도 못 내고 뭐 안, 나온 게 매출이 없으니까. 그리고 그 사업자는 살려 이제 있는데 이 운수 사업자를 따로 하면서 진짜 이걸로 일월, 이제 일월부터 운수 사업자를 내갖고 이 일을 시작한 거고, 작년에는 완전히 그냥 개망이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완전히 이제 시름시름 앓고 있다가 어, 대출 이빠이 받아 땡겨놓은 걸로 <laughs> 어, 그냥 생활비하고 먹고 살고 그걸로 돌려막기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남은 돈으로 이제, 근데 다행히 이제 저는 차가 어, 뭐 에어컨 하다 보니까 탑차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어, 대출 받은 돈으로 이제 대출을 받아놓은 돈이 있었기에, 그 근데 원래 이제 그 이 넘버에 대한 어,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그냥 넘버를 이제 구매를 했죠. 원래는 넘버는 없었는데 그 넘버를 구매를 하고, 그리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선 <clears throat> 돈이 이제 빚이 뭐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랬는데 어, 어쩔 수 없이 진짜 일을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절실함을 갖고 막 간직한 채로 진짜 일월부터 막 미친 듯이 열심히 했거든요. 그랬는데 방역지원금도 같이 나와주면서 그 소상공인 임대 뭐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뭐 해갖고 방역지원금 나오고 뭐 이것저것 해갖고선 돈을 받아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유용하게 다 받자마자 싹 다 그냥 어? 빚 갚는데 갚고, 뭐 급여도 <clears throat> 일월부터 시작해갖고 계속 뭐 생활비 빼고, 생활비가 뭐, 뭐 사 인 가족 하면은 뭐 꽤 들어가잖아요. 빼고 거의 뭐 한 달에 한 삼사백 이상을 계속 지금 다 갚-, 갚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열심히 진짜, 네?
뭐 요번 달도 이제 오월 달, 어, 오월 이십오일 날 급여가 나오면, 어, 생활비 빼고 나머지는 십 원도 안 남기고 정말 다 빚을 갚을 겁니다. 어, 제가 싼 똥이니까 끝까지 책임지고 다 닦을 겁니다. 그렇게 해야죠. 아, 그 정도는 해야지 뭐, 어? 내 가족 건사하고 사는 거지. 요새 그런, 어? 그런 독한 마음 안 먹고 살면 못 살아요, 진짜. 왜냐면 내가 싼 똥이 너무 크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뭐 형편에 맞게 조금 이렇게 해도 되, 되긴 하는데, 어, 진짜 집, 어, 차, 와이프 이 세 개는 뭐, 어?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 정말. 근데 제가 이제 차는 포기했고, 차가 이제 차는 없어요. 트럭밖에 없고, 집은 뭐, 어? 집은 다 잡혀 먹, 자, 잡혀 먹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갚고 있기 때문에 큰 뭐 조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어? 꼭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저께 감자탕 먹고 집에 가고 있는데 아버지는 쪼그라들고 있고 우리 큰 딸내미는 이제 키가 지 엄마만 해갖고 막, 어? 지금 중학교 이제 중학교 중학교 일 학년인데요. 어, 키가 한 백육십오 정도 돼요. 커요. 지 엄마랑 거의 비슷해. 애는 쑥쑥 크지. 아주 그냥 제 마음이 밥 먹고 나왔는데 뭔가 모르게, 어, 뭐라 그럴까? 이건 어떤 기분이지? 하여튼 뭐 그랬습니다. 아, 아 이거 슬픈 거 아니에요. <laughs> 슬픈 게 아니고 뭔가 이 감정의 표현을 말로써는 표현을 못 한다는 게, 아, 나 진짜 이거 참, 제가 이거 참 이 표현력이 이 배움이 짧다 보니까 이 말로써 기분을 표현하는 이런 표현력이 약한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뭐 그냥. 근데 표정에서 드러나잖아, 좋은 거. 저는 진짜 이, 어, 노름을 진짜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뭐 안 해요. 고스톱도 칠 줄 모르고, 뭐 카드 종류 게임은 아예 하나도 할 줄 모르고, 그러니까 그런 성격인데 제가 어? 그런 뭐 하여튼 그래요. 아, 근데 진짜 그래서 저한테 그 와이프가 맨날 그래요. 오빠는 친구들하고 절대 고스톱 치면 안 된다고. 뭐 좋은 거 들고 있으면은 얼굴에 티가 너무 난대. 여기가 <laughs> 여기가 막 실럭실럭실럭실럭 움직인다고. <laughs> 하면 안 된대요. 그래서 그런 그렇게 이제 <clears throat> 포커페이스를 못하는 저로서는 어쨌든 항상 어? 조심해야 됩니다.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이 너무 극명하기 때문에 항상, 그래서 항상 웃어야 됩니다. <laughs> 이렇게. <laughs> 안 그러면 티가 너무 나. 아, 근데 이게 새벽에 다니다가 또 낮에 이렇게 오니까 차들이 조금 있긴 있네요. 어, 근데 뭐 이런 거에 너무 이렇게 개의치 뭐 연연하면 안 되니까. 뭐 차가 좀 막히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즐겁게 얘기하면서 어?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친구님들 어? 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얘기하고, 전 진짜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거든요. 물론 약간 좀 이렇게 어, 세상을 약간 삐뚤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냥 뭐든지 약간 좀 삐뚤어져 있는, 뭐 사람이 뭐 마음이 다 나갔진 않으니까 저도 이해는 합니다만, 그래도 좀 이렇게 좀 어? 둥글둥글하게 사는 게 제일 좋아요. 진짜 <clears throat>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막 이렇게 좀 뭐 질, 이십 대는 막 질풍노도의 시기고 막, 응? 막 무조건 막 불나방처럼 달려들고, 삼십 대는 이제 살짝 이렇게 어? 좀, 좀 수그러들죠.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그런 것들은 수그러들어도 아직 불씨가 살아있는 그런 나이죠. 근데 이제 사십 중반이 넘어가니까 그냥 다 그냥 둥글둥글하게 그냥 사는 게 좋아요. 정말. 진짜 나, 어? 뭐 내 가족을 건드리거나 아니면 너무 나에게 진짜 너무 불합리하거나 진짜 뭐, 어? 그러지 않는 이상은 그냥 둥글둥글하게 그냥 기분 좋게, 그게 그냥 심간 편하고 세상 사는 법인 것 같아요. 너무 이거에 그냥 연연하지 않, 연연하지 말고. 아, 어쨌든 이제 오월이 또 지나가고 점점 이제 더워지는 시기가 왔습니다. 아, 그리고 뭐 이 제가 매일 이렇게 보니까 그, 그러니까 지방 멀리서 오시는 분들, 지방에서 이렇게 메일 주시는 분들은 제가 도움을 못 드려서 그 부분은 참 죄송스럽고요. 그리고 이제 뭐 서울 수도권 뭐 이, 이쪽에 저희 일산 남양주 캠프가 있어요. 있는데 어, 뭐 이쪽에서 본사 어, 쪽에서도 뭐 지금 아직까지 그러니까 일산 쪽에 사람을 구한다고 하니까 뭐 그쪽 근처에 계시는 분들 저기 하시면은 연락 뭐 주시면 메일 주세요. 용기 내서. 그러시면 제가 아, 아는 선에서 성심성의껏 잘 날려드리고, 어, 뭐 꼭 그거 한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개의치 마시고요. 연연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뭐 어차피 결정은 또 회사에서 하는 거지 뭐 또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조건이 또 맞아야지 하는 거지 조건도 안 되는데 하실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뭐든지 다 이게 맞아야지 되는 거지. 그래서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고 고민하지 마시고, 어, 여기저기 알아보시는 것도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일단은 경험해 보시고 부딪히는 게 제일 좋아요. 그거를 일단 해봐야지, 어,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냥 계산으로 막 계산기만 앉아서 두드리고 있어봐야 되는 거 하나도 일도 없어요. 뭐든지 부딪혀 봐야 돼. 부딪혀 봐야지 답이 나옵니다. 어? 그 답이 나오는 걸 토대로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죠. 뭐 쿠팡이든 씨제이든 저기 뭐 천일이든 <clears throat> 다 부딪혀 봐야지 아시는 거지. 뭐 여기는 저 어떻고 저기는 어떻고를 뭐 이런 유튜브 공간이나 이런 데서만 듣고 어떻게 알아요? 알 수 있어요? 몰라. 응? 장단점? 몰라. 물론 참고는 할 수 있죠. 근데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겪어봐야 됩니다. 어, 저는 뭐 물론, 어? 저도 처음에 다 모르고 시작을 했지만 좋은 분들 만나서 어떻게 정말 운이 좋게 잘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돌아가지 마시라고 그래서 제가 자꾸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저의, 음, 이렇게 안 좋은 그런 방법들, 그러니까 저에게는 그러니까 뭐 안 좋은, 그러니까 저는 안 좋게 시작을 안 했잖아요. 근데 뭐, 뭐 어떤 분들은 조금 안, 상황이 여의치 않고 안 좋게 시작하신 분들도 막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 하지 마시라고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사, 사, 뭐 사람마다 다 상황은 틀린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크게 저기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저처럼 시작을 하세요. 저같이. 그게 좋아요. 안 그러면 어, 또 비용이 또 많이 잘못해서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또 생기니까 그러면은 마음, 마음 아프잖아요. 진짜 안 써도 되는 돈을 쓰고 들어가시면 그렇잖아요. 그죠? 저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참. 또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시간이 벌써 뭐 삼십 분이 다 돼가고, 뭐 요새는 뭐 그냥 입만 뻥끗하고 잠깐 열었다 닫으면 뭐 삼십 분은 그냥, 그냥 가불어요. 그냥 칵 하고. <laughs> 근데 어, 너무 길게 하는 것도 또 아닌 것 같고, 저는 딱 삼십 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이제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 하고요. 음, 같이 이렇게 계시는 분들, 어우 씨, 이거 껴야 되는데 이거 안 주겠다, 이거. 안 주겠어, 안 주겠어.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좌회전 차선에서 껴야 되는데 자리 안 주겠다.